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특수사냥터, 자, 특수사냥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특수사냥터, 오늘은 카키 사냥터입니다. 자, 카키 사냥터, 이 특수사냥터에 한번 퀘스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퀘스트를 보면은 제가 미리 다 깨놨습니다. 자, 이제 전설, 최종 보상은 전설 펫 선택권. 자, 일단 초월을 해야 됩니다. 그럴 줄 알고 다 준비해놨습니다. 재료를 다 준비해놨죠. 자, 볼까요? 자, 재료. 자, 이렇게. 자, 이제 이 푸타카를 육 초월하면은 전설 펫 선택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여기 있구만. 잠깐만, 얘를 초월을 시키려면은 돈이 필요하구만. 오케이, 된다. 자, 푸타카를 초월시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초월을 시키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 초월로 만들어주세요. 삼 초월로, 사 초월로, 오 초월로, 그 다음에 육 초월까지 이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은 전설 펫 선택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초월해볼까요? 아, 근데 돈이 없네. 자, 그럴 줄 알고 저는 준비해왔습니다. 돈이 없을 줄 알고 이 상금을 숨겨놨죠. 바로 스톤포커입니다. 자, 이 스톤포커를 판매하면 엄청난 거금이 들어오거든요. 자, 봅시다. 충성도가 백이십, 거기다가 레벨 오십, 모두 완벽합니다. 이러면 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스톤포커를 선택한 다음에 판매하시겠습니까? 확인! 이백팔십만 원. 아주 많군요. 잠깐만, 이십팔만, 이십팔만 천오백 원이잖아. 예전에는 잘못 봤나? 내가 스톤, 스톤포커 이거 백만 원 넘는 것도 있었는데 이거 뭐야, 이십팔만 원밖에 안 해? 사기당했네 이거. 와, 누가 바꿔치기했어 그 사이에. 와, 이거 실화야? 잠깐만, 스톤포커가 근데 백만 원짜리 스톤포커인가 이게? 아, 사기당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백만 원인 줄 알고 이때까지 가만히 이상금처럼 모셔두고 있었는데 이십팔만 원이었네요. 아하하하, 잘못 볼 수도 있죠. <laughs> 자, 어찌됐든 한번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타카 삼 초월. 와우. 자, 어차피 얘는 능력치 안 봅니다. 초월용입니다. 아, 돈이 부족하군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다이아몬드를 모아놨죠. 아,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크리스탈이네요. 자, 크리스탈 오백 개 갑니다. 어차피 크리스탈은 금방 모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한 번 더. 와우. 자, 고지가 눈앞에 보이고 있어요. 한 번, 한 번 더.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크리스탈이 별로 없다. 근데 어차피 크리스탈은 크리스탈은 크리스탈 크리스탈 발음이 안 돼. 크리스탈 크리스탈은 어떻게 해서든 다시 모을 수 있어. 그러니까 가자. 좋았어. 와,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개이득이죠. 왜냐? 전설 펫 선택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laughs> 사람들은 몰랐겠지. 크리스탈을 낭비했지만은 크리스탈 천 개를 썼습니다. 크리스탈 천 개 써가지고 전설 펫 선택권을 얻습니다. 뭐 이때, 이때 동안 제가 모아둔 것도 있지만요. 아, 좋습니다. 최종 보상 다 얻었습니다. 특별 사냥터. 자, 이번에 특별 사냥터는 제가 재료를 좀 모아둔 게 있어가지고 쉽게 클리어를 했군요. 자, 볼까요? 자, 일단 수족성을 얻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전설 펫 선택권. 자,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와우! 프로톤. 아, 잠깐만, 어, 어떤 전설을 얻는 게 좋을 것 같지? 전설 펫을 바로 저만의 길을 택하겠습니다. 바로 가모티스를 뽑겠습니다. 자, 베티모스의 공격력을 추가시키기 위해서 화속성. 화속성이 뭡니까? 바로 공격력이죠. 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참고로 말씀해 드린다면, 풍속성은 순발력이고, 그 다음에 물속성은, 아, 수속성이라고 하죠. 수속성은 체력이고, 그 다음에 화속성은 공격력, 그 다음에 지속성은 방어력입니다. 이렇게 속성별로 있죠. 근데 요즘에는 그딴 거 필요 없어요. <laughs> 요즘에는 자, 수속성도 순발력 높은 펫이고, 자, 그 다음에 뭐 풍속성인데도 뭐 순발력뿐만 아니라 공격력이 높은 펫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특별 사냥터, 특별 사냥터를 모두 클리어. 자, 다음 영상에서는 네이로라는 신화펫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좋아요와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